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구분을 안 짓는 게 중요해. 옆머리, 뒷머리 이게 없어. 그냥 옆머리야 다. 여기서 섹션을 한 번에 다 잡는 거야. 이 정도 반을 나누면 여기서 약간 이쪽으로 와야 된다. 내 몸이 너무 이렇게 가서 하면은 이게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 층이 여기 났죠 지금? 이게 빠져. 그죠? 빠지죠? 그러니까 이 층이 거의 이런 긴 머리는 앞쪽이 약간 짧게 잘라 일부러. 그러니까 살짝 이쪽으로 오면 어때요? 안 빠진다고. 이렇게 내가 서서 하면 빠진다고. 그러니까 이 라인에 맞춰야 되잖아. 처음에 여기서 시작할 땐 여기서 하겠지. 물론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겠지. 이렇게 시작하지만 내가 이제 몸을 돌리지. 그래서 맞아서 말고 말고 하나 둘 셋 하고 공기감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빠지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그러니까 여기 가이드 보이죠? 가이드랑 이 가이드랑 같이 잡는 거야. 이렇게. 이게 되게 중요해. 이렇게 얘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 너무 이렇게 하면 바람이 갈 데가 없어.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가져요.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해가지고 또 식혀서.